카메라가 나 따라오네.
You're not catching us at our best.
Right.
여기네요. 세이브. 아, 세이브 바로 안 되고 왜 3초를 기다려야지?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나? 더 긴장감 주기 위해서?
I'm Kuhlman.
Ripley, I need to find a doctor.
I'm a doctor.
My friend needs help. Medical supplies.
Me too. There are no supplies on this level. But there are plenty downstairs in the hospital dispensary.
How do we get there?
We? Do I look like I'm in any fit state? I need your help, and you need mine. You find the passcode for the service elevator, and then I'll come down to the hospital with you, okay?
업무용 승강기 타기 위한 비밀번호 찾아오라네요.
Passcode?
Yeah. I can direct you from here. Morley or Lingard would have had the new passcode.
몰리 아니면 린가드가 새 비밀번호를 가지고 있다고.
Morley's office is your best bet.
몰리의 사무실을 찾으세요. 에, 오케이. 몰리의 사무실. 일단 비상차단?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왠지. 몰리의 사무실. 해볼까 그냥? 해볼까요? 차단. 어? 열리네? 돌아가면 되겠다.
Come on. Let's work together, huh? Mutual benefit.
여기서 좌회전. 몰리의 사무실.
The area you're in was for our more unstable patients, those who had trouble adapting to deep space.
여기네.
Just tell me where to go, Kuhlman.
Tragic cases. Don't worry, they're all long gone.
얘도 참 말 많은 캐릭터네, 그쵸?
No, no, wrong way.
여기 아니라고? 아까는 여기라며. 아, 뭐야. 바뀌었어. <laughs> 일단 세이브.
Tragic, tragic cases. Far from the rhythms of Earth, sunrise, sunset, the mind has a tendency. That's right, along that corridor.
복도 따라가라고. 오케이. 왼쪽, 오른쪽. 아, 왼쪽이겠죠? 잠겨있네. 오른쪽. 오케이.
You're there. That's Morley's office. The passcode should be in there somewhere.
비밀번호가 어디에 있을 거라네요. 아, 단말기에 있겠지? 에러.
Have you found the passcode? Look, we'll need the physical keycard too. Morley always kept it on him.
Keycard.
Find him.
아, keycard 찾으라고.
Warning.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Warning.
Relax.
Medical facility quarantine breach detected.
I'm just trying to find out what that is. You focus on finding that keycard.
오케이, 오케이. Keycard, keycard. Keycard 주세요. Keycard 어딨어요? <laughs> 하나 미치겠네. 이거 문 열면, 아, 숨는 거잖아. 밑에 있나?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휴, 없는데. 아니, 여기 있다면서. Keycard 어딨지? 어딨지? 여기 맞죠? 맞는데. 여기 느낌표 있네. 여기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고. Keycard. Keycard가 어디 있을까요? 밀어서 뭐 떨어뜨려야 하나? 아니면 밑에? 바닥에? 어? 바닥에? 여기? 없는데? 응? 이것도 아니고. Keycard가 어딨지? 다른 데로 가야 되나? 여기는 잠겨서 못 가잖아요, 그쵸? 오케이. 그쵸, 몰리 박사가 가지고 다녔다고. 그럼 몰리 박사 시체를 찾아야겠네, 그쵸? 지금 저기가 몰리 박사 사무실이거든요. 오! 너 어디 숨어야 되지? 여기 숨으면 안 되는데, 여기. 오.
아, 여기 안 되는데. 불안한데. 갔나? 아직 있네. 잠시만. 간 거 같은데? 일단은 직진해서 좌회전해서 들어가 봅시다. 아, 저 건물, 아, 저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에일리언. 나 봤어. 요 룸 안에 있어요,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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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우, 야. 아, 센서도. 아, 예, 그러세요. 들어가세요. 저기 간다, 저기 간다. 오. 절로 간다, 절로 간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오. 오른쪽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저거 시체 아니야, 시체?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Keycard. 그렇지, nice.
Morning. The sun is high in the sky above you. Soon it will begin to set.
잠깐.
Then dusk and night, through to dawn. The cycle begins again.
나 보는 거 아니야?
Light to dark, night to day. How do you
제발, 제발. 어딨지? 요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오. Keycard 회수했으니까. 아, keycard 회수한 게 아닌가? 오. 안드로이드는 닭돌이 가능했는데 에일리언은 닭돌 불가능하겠죠? 어디, 어디? 없어졌다. 아니구나. 숨는 거 없나? 어딨지? 저리로 간다. 비밀번호 입력? 아, 나 비밀번호 모르는데. 아, 여기 안에 들어가서 뭐 있나 봐야겠다. 일단 숨는 곳부터 찾읍시다. 숨을 곳. 아, 여기 숨을 곳 있다. 오! 오! 들어오는 거 아니었구나. 스포하지 마세요.
저기 왼쪽에 뭐 있는데? 내가 봤던 것 중에 법례? 아니구나. 뭐, 봤던 거 어떻게 보죠? 층 변경? 아니고 맵이동? 아니고. 어? 어떻게 했었지? 아닌데. 제가 단말기에서 읽었던 거 그거 어떻게 봤었죠? 다시 보는 거? 아, 이거 진짜 힘들다. 어떻게 하는 거지? 단말기에서 읽었던 history 같은 거 보는 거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 그러니까 history를 좀 알면 좋은데 보는 걸 까먹었어요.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RB. 아, 여기. 이거 느낌표 1702. 아, 오케이. 아, 그 컴퓨터에 비밀번호 써 있었는데 제가 못 봤나 보네요. 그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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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놀래라. 문 열고 나왔는데 정면에 떡하니 있네. 아, 근데 안 걸리네요. 1702. 이거 어떻게 입력하지? 아, 1, 7, 0, 2. 오케이. 빨리 닫혀라. 오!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닫혔나? 놀래라. 뭐야.
뭐야. 이 안 좋은 소리는. 일단 여기도 없는 것 같죠? 나가서 여기도 숨을 곳이 하나 있고. 아, 이쪽에 하나 있네. 에일리언. 오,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 어딨지? 이거 뭐지?
Morley, Morley.
몰리 박사가 회진했을 병실을 조사하시오. A29, C21, A26. 아, 29, 21, 26. 다 표시해주겠지 뭐. 이쪽으로 <clears throat> 나가야 되나? 그 회진하는 경로에 따라 사체가 있을 수 있겠네요. 그쵸? 여긴 안전. 여기는 아닌데. 지도 오픈. 오케이. 탐색? 탄약이다. 오케이. 이게 무슨 소리지? 아, 카메라. 카메라가 나 따라오는 소리구나. 아이디 카드. 뭐지? 소음 발생기? 아, 소음 발생기. 소음 발생기 제작할 수 있네요. 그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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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있다. 일로 들어오겠다. 헤드폰 끼고 보니까 미치겠어. 소리가 그냥. 바로 옆에 있다. 들어올 것 같은데, 여기? 누울 수 없나, 이거?
절로 지나갔죠, 지금? 오, 여기 오는데? 아, 돌아다니는구나. 자, 일단은 <clears throat> 길 직진, 좌회전, 우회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나? 직진, 여기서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 숨을 곳부터 일단 먼저 찾아보고. 여기 갈 수 있나 모르겠네. 여기 문 열려있다. 일단 여기는 안전하니까. 천장, 아, 천장 있구나. 저 조심해야 되죠. 청사진 두 번째 획득. 여기 조심해야죠. 이 구멍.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여기 숨는 거 있고. 저 밑으로는 가지도 마. 혹시 모르니까. 일단 여기는 별거 없네요. 세이브만 있네. 오. 여기 정면에 있으니까 일로 들어갑시다. 에일리언이 이런 환풍기로 오진 않겠죠? 여기서 직진을 해서 우회전. 아, 오케이. 오우, 여기 앞에 있는데? 오, 지나갔다, 지나갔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럼 나는 빨리 좌회전해서 가서, 오, 달리면 안 된다고 했는데 달렸네. 자, 여기서 <gasps> 찾아야 돼. 아까 A 26 까먹었어. C도 있었는데 C 26, 29인가? 29부터 가죠. 까먹었어.
탐색. 찾았나? <clears throat> 아, 한 번에 왔네. 찾았네요. 그쵸? 또 누르면 안 되나? 아, 차단. 한 번에 찾았네요. 운 좋게. 자, 뭐가 있나? 아, 공기정화. 오! 어디, 어디? 우회전에서 쭉 가다가, 아, 좌회전? 오케이. 비상차단은 도망칠 때 쓰는 거겠죠? 왠지 그래야 할 것 같아. 아유, 정면에 있는데 숨을 곳을 일단 좀 마련해 놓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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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정면에 있는데 왜 안 보이지? 갔다. 문 안 열리게 조심. 아니, 안 열리게 조심한다고 했는데 열려버렸어. 일단 여기 들어가죠. 여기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좀 도움이 될 것 같긴 해. 숨을 데가 있으니까, 그쵸? 뭘 닫는 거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숨는 것도 있고. 지금 내가 가야 할 곳은 쭉 직진. 다행히 없네요, 지금은. 아, 저 빨간불인데? 아, 불안한데, 이거. 아, 키카드. 오케이. 다행이다. 세이브, 세이브. 하...
Damn you, Kuhlman! You knew that thing was here!
Now, that's unfair. I thought it might be there. There's a difference. Now, the passcode.
1702, okay? Now let's get down to the dispensary.
Of course, of course. A promise is a promise. I'm sorry for putting you through this. I'm going to step into the other room to punch the code in and prime the elevator. Then we can use the keycard to take the elevator down.
아, 말 많아, 진짜. <laughs> 어? 저기 나 들어갈 수 있지 않아요? 그쵸? 저거 못 가나? 뭐하니?
There. I'll collect my things and we can leave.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 뭐야? 쟤 죽는 거 아니야?
Oh, God.
오, 뭐지? 저 에일리언한테 잡혀갔죠? 나 어디로 가야 돼? 승강기 타고 병원 하층 뒤쪽으로 가야 되네요. 여기 뭐지 근데? 쓸데없는 짓 하지 맙시다. 이 게임은 불안불안해. 여기서 직진. 아, 저 느낌표들이 너무 많은데. 포기하고 갑시다. 이건가? 사용. 어우, 힘들다 힘들다. 아이템 제작은 생존의 필수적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내가 blueprint를 얻고 제작을 안 했네요. 숨어서 해야겠다.